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천 이중호입니다. 오늘은 모든 획을, 기본 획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힘이 드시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새기시면서 익히시면 빠른 시일 내에 예쁜 글씨를 쓰실 수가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삐침을 하겠습니다. 삐침별, 삐칠별이라고 그러죠. 이게 별자라고 하죠. 삐칠별자. 자, 이건 삐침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일자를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 별이라는 것은 지금 뒤에 와서 하나, 둘, 셋 했던 거, 이거를 응용을 해서 하나, 둘, 셋 이 방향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삐침. 자, 하나, 둘 뒤집고 그대로 끝에까지, 제비 꼬리만 섬이라고 그러죠. 쭉 가서 끝에까지 따라가세요. 하나, 둘 세우고 방향, 무슨 반은 방향으로 가야 돼요. 항상 꼬이면 안 됩니다. 꼬이면 우리가 측필이라고 그러죠. 꼬이지 않고 끝에까지 쭉. 하나, 둘 세우고 쭉 끝에까지 따라가세요. 자, 여기서는 중요한 것이 하나, 둘 딱 붓을 모았다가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한일자 뒤를, 엉덩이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파임 하면 우리가 이제 이 책이라고 그러죠. 이 책, 이게 형벌, 이게 참, 이 무서운 거예요. 형틀, 이게 왼발, 오른발, 여기다 나무에다 달아놓고서 사람을 죽이는 형태예요. 그래서 돌을 던져갖고 사람을 죽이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 글자는 사람을 질근질근 형벌, 그 발을 우리가 그 주리를 튼다고 그러죠. 그래서 발에다가 양쪽 해놓고 발 가지고서 쥐 트는 모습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질근질근 사람을 형벌로 해서 그 자기의 어떤 그 죄를 인정을 하라고 그걸 하는 얘기죠. 하나, 쭉 고기를 쓸듯이 질근질근 질근질근 쓸어서 뒤집어서 방향을 쭉 해서 제비가 연미라고, 제비가 딱 백사장에 앉아서 싹 내리는 그 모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뒤집고 와서 쑥 질근질근. 자, 하나 모아서 쭉쭉쭉 해주면 돼요. 여기서 평으로 봤을 때 이게 약간 올라가야 됩니다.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시고 여기선 이렇게 거의 평으로 내려와야 돼요. 자, 하나, 둘 뒤집고 내려오면서 쓱 가자. 여기서 살짝 뒤집어서 쭉쭉쭉 밀어주면 됩니다. 자, 붓이 꼬이면 안 돼요. 이렇게 온 상태에서 쓱 펴졌다가 툭 치면서 가서 붓을 저 방향으로 딱 한일자를 우리가 앞에 연상을 하시면 되겠어요. 쭉, 쭉, 쭉. 자, 제비 날개같이 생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책이라고 그래요. 책받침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와서 쭉 와서 쓱 와서 하나, 둘, 셋. 원래 책받침이라고 하면 안 돼요. 착받침이라고 해야 돼요. 밑에 받쳐주는 형태거든요. 툭 가서 모아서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아서 쓱 들어가서 툭 살짝 친 다음에 붓을 한일자는 식으로 딱 뒤집어 세워서 1, 2, 3 쓱 모아주세요. 자, 요게 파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자 팔법에서는 우리가 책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포구를 하겠습니다. 포구. 우리가 포구하면 안을, 요 포자가 이 포함할 포자 안으로 딱 포함한다고 감싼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는 포구라고 그래요. 자, 포구는 안으로 한일자를 그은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와 세워서 이 갈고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던 중구를 이 방향으로 돌려놓은 거예요. 그럼 방향을 약간 튼다고 해서 별 변화, 별다른 어려움이 없겠죠. 하나 둘 뒤집어서 온 상태에서 하나 둘 세워서, 자, 이 방향으로 가야지 모아서 자연스럽게 저 방향으로 가니까 저 방향에 밀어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간 상태에서 하나 둘 한일자 세운 상태에서 뒤집어서 쭉 온 상태에서 저 방향으로 가려면 쓱 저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쓱 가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뒤집어서, 자, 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쭉 밀어 올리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모아서 하나 둘 뒤집고 모아서 쑥 친 다음에 저 방향으로 가야지요. 쑥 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세워서 이 방향으로 가야죠. 저 방향으로 쑥 밀어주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한일자는 식으로 모아서 모은 상태에서 그대로 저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이 포구가 생각보다 잘 못 하시더라고요.
또 퍼지네. 목이 퍼져. 자, 하나 딱 모았잖아요. 모아서 하나 둘 힘을 빼시고 딱 방향을 전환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온 상태 저 방향으로 가니까 그냥 슬 밀었다가 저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그래서 조금 먹이 진했을 때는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게 온 상태에서 세워가지고 살짝 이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 들어 올려버리면 돼요. 하나 둘 왔죠? 쓱 하나 둘 뒤집어서 방향 전환해 가지고 쓱 온 상태에서 그냥 저 방향으로 그냥 밀어 올려만 주세요. 네. 자, 다시 한번 세워서 하나 둘 뒤집고 저 방향으로 세워주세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붓은 먼저 시간에 뭐 공부를 했다시피 붓이 잘 움직이지 않는다 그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거 먼저 많이 했었잖아요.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이것만 잘 하셔도 붓이 꿀꺽꿀꺽 꿀꺽꿀꺽 세우는 거 이것만 연습만 잘 해도 나중에 글씨가 빨리 늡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사구를 하겠습니다. 사구. 사구는 우리가 비킬 사자를 쓰죠. 비킬 사자에다가 이 갈고리 구자를 써서 우리가 사기 비켜진 갈고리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경사진 갈고리. 하나 둘 셋 모아서 이렇게 온 상태에서 저 방향으로 가려면 붓을 세워서 이제 저 방향으로 밀어야 되겠죠. 자, 하나 둘 딱 세워서 방향 바꿔주고, 자, 저 방향으로 가야지요. 그럼 붓을 세워서 쭉 밀어주세요. 자, 하나 둘 뒤집고 슬쩍, 예, 저 방향 밀으면 되잖아요. 그냥 밀어주, 힘을 주지 마세요. 그냥 하고 가볍게 쓱 와서, 예, 쭉 밀어주세요. 뭐 포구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절로 일로 가나, 이렇게 와가지고 절로 가나, 뭐 별 관계가 없겠죠. 그럼 뭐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곡구, 뭐 이곡구는 자, 하나 세워서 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저 방향으로 가야지, 둘, 마음 심자나 반드시 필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반드시 필자 같은 경우 이 반드시 필자만 잘 쓰면 이 글씨는 뭐 다른 글씨는 뭐 볼 것도 없다고 그랬어요. 이 반드시 필자가 그만큼 힘든 거예요. 이렇게 딱 했을 때, 예, 이게는 여기도 여기 딱 이 길이 이 길이 사각형이 이게 딱 이 안에 사각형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마음심자도 마찬가지고 하나 둘 뒤집고 쑥 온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이 길이가 똑같이 맞아야 되고, 이 공간이 확보가 다 돼야 되고, 이게 일자가 돼야 되고. 자, 그러면서 이 각도와 이 각도는 차이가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상곡구는 우리가 요건 이곡구, 우리가 삼곡구라고 그래. 이제 삼곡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물 위에 오리가 떠 있는 모습이에요. 하나 둘 셋 슬 온 상태에서 살 뒤집어 못 세워주고 쭉쭉쭉쭉쭉쭉 눌러서 툭 쳐서 오리 공댕이 만들어주는 거죠. 슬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건 이곡구. 하나 둘, 저 삼곡구요. 세워서 방향 전환해주고 슬슬 눌러서 모아서 쭉 나가는 거죠. 요거는 우리가 어조사 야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어조사 야자가 여기서 모아서 올라간 상태에서 쓱 온 다음에 세워서 모아주고 하나 오리 만들어준 상태에서 오리 공댕이 쫙 만들어서 딱 뒤집어서 늘씬하게 공간이 넓어야 되겠죠. 자, 여기에 요 상곡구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곡구. 예, 사곡구요. 사곡구. 이 사곡구는 네 번을 구부려 있는 거예요. 자, 상곡구는 세 번이지만 하나 모아서 안으로 들어가는 척 하면서 모아서 뒤로 나가는 거예요. 바람풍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예, 바람풍자. 요것도 한일자에다 사구를 더한 거니까 어렵지 않죠. 하나, 둘 들어가서 하나, 둘 뒤집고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뒤집어 올라가는 거니까요. 바람풍자. 그리고 이제 앞에서 이제 나왔지만은 뭐 한일자 여기서 아까 이제 요거는 한일자에서 이렇게 왔으면 하나 둘 이렇게 뭐 한일자잖아요. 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땡기면은 횡구, 우리가 가로 횡자를 쓰잖아요.
예, 가로횡자, 가로횡자에다가 갈고리 구자를 써가지고 횡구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그래서 횡구가 뭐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한일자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구사를 해주시면 하나 들어와서 정확하게 뒤집어서 저 방향으로 가고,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여기서 완전히 뒤집어서 이것만 해주면 다른 거 글씨가 거의 다 여기서 안에 다 들어앉아 있어요. 그래서 한일자를, 이 한일자만 정확하게 구사를 하면 다른 글씨는 다 응용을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제자리만 오면 되잖아요. 그 여기서 아까 하나 둘, 자, 이건 횡구. 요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리 와서 가면은 요거는 중구라고도 하고 갈고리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요 사곡구라고 그랬죠. 이 사곡구가 들어가는 바람풍자를 한번 써볼까요? 자, 이거 뭐 착시현상이라서 우리가 이제 보면 이 앞에서도 이 글씨라는 것은 항상 연결성이 있어야 돼요. 자, 안으로 들어가는 듯 하면서 빠져줘가지고, 자, 모아서, 자, 이 약간 발목이 퍼졌는데 이렇게 해서 이게 딱 이게 약간 직각에서 그 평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 바람풍자, 여기에 기운기자나 바람풍자 쓸 때 쓰는 거죠. 자, 하나 둘 모아서 다시 모아 슬 당겨 저 방향으로 가야지. 그냥 올리기만 하세요. 슬쩍 하나 둘 저 방향으로 가야지. 슬쩍 하나 둘 모아서 하나 둘 세워서 안으로 들어가는 척 하면서 슬쩍 빼고요. 자, 요게 사곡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삐침별 하나 둘, 이 삐침별에다가 파임을 더하면 사람 인자가 되죠. 그죠? 네. 파임을 더하면 사람 인자. 그러니까 파임이라든지 모든 것이 이 한일자 그 안에서 거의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치는 것은 하나 둘 여기서 쳤잖아요. 뒤집어서. 자, 하나 둘 면을 탁 바꿔줬잖아요. 그게 요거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한일자 안에 영자 팔법이 다 들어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왔으면은 이렇게 왔잖아요. 툭 치면서 여기서 탁 접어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나가는 것이 이 파임이나 한일자 앞에 요거 치는 거나 똑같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삐침, 파임, 횡구, 포구, 그 다음에 사구, 이곡구, 삼곡구, 사곡구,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까 사구에서 보면 이룰성자 같은 경우에 이제 사구에 해당하겠죠. 이렇게 들어가면 모아서 포구가 여기서 이제 포구가 들어가죠. 포구 들어가고 여기 이제 사구가 들어가죠. 예, 사구가 들어가고 하나 둘 뒤집고, 예, 모아서 이리 나면은 이룰성자 약간 퍼졌는데요. 했던 요 포구하고 사구 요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하나 둘 모아서 쓱 가서 그냥 힘을 빼고서 그냥 올리기만 하세요. 가는 방향으로 올려주기만 하세요. 그래서 뭐 앞에서 얘기했었지만 이렇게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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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습을 많이 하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영자 8법을 해서 기초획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자 8법을 보시면 우리가 하나, 둘, 셋, 이거는 한일자 뒤에 있는 모습하고 똑같아요. 이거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야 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한일자 앞에 륵이라고 그러죠. 들어가고, 자, 중구, 그 다음에 하나, 둘 들어가고 쓱 약 들어갔어요. 하나, 둘. 자, 아까 배웠죠? 삐침별 배워서 여기서 그 다음에 파임 쑥 들어가서 뒤집어 주면서 슬 빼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앞에 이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측이라고 그러죠. 이 점을 측이라고 그래요. 측, 늑. 여기서 이 힘새 하나, 둘, 여기 이거를 우리가 직수라고 그러죠. 요거를 갖다 여기서는 노라고 그럽니다. 노, 노. 이거는 깔꾸리가 나오는 거, 이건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뛸 적, 이 뛰어 공이 탁 튀듯이 아니면 넘어졌다가 탁 일어나면서 뛰어나가는 같이 이것을 뛸 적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갈고리 할 때는 쑥 튀어 올라가라고 그랬죠. 요거는 책, 예, 우리가 말을 채찍 뛰어가지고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략, 살짝 도둑질 하듯이 빨리 재빠르게. 자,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삐친 별 하는 것이 했지만 이거는 우리가 모이를 날짐승이나 이런 것들이 모이를 쪼아먹는 듯이 톡톡 찧어먹는 듯이 하나 둘 톡, 예, 자연스럽게. 자, 요거 한일자 뒤에 요거잖아요. 요거니까 하나 둘 그냥 살짝 하나 둘 살짝 쳐주세요. 그리고 파임, 아까 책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여러분들도 마무리로 영자 팔법을 영자를 써보시면서 마무리를 해보세요. 붓이 꿀렁꿀렁 하면서 붓이 서야 돼요. 항상 모아주고 세워서 저 방향으로 가야지. 그냥 편하게 살짝 모아서 슬쩍 당겨주시고 모이 쪼아 먹듯이 살짝 치고, 자, 파잉 크게 뒤집어서 쭉, 이렇게 영자를 쓰시면 내가 필법을 제대로 공부했는지 그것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자 팔법으로 여러분들 획을 잘 튼튼하게 해서 글씨를 멋있게 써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시간서부터는 이제 글씨의 이제 구성 원리를 가지고 이제 글씨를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중호였습니다.